안녕하세요. 철학원을 운영한 지 십일 년 차, 신의 제자의 길로 걸어온 지 오 년 차 되는 도명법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저희 만원사주티비가 여러분의 조그만 희망의 불씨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만원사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
얘기하잖아. 여자하고 인연이 없다고, 약하다고. 첫 번째가 이혼하기가 어렵지, 그지? 두 번째는 쉽고 세 번째 더 쉬워.
사랑의 유효 기간은 삼 개월인데 뭐.
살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해. 여 들어가면은 또 이혼하고 또, 응? 그러니까는 살지 마라 소리를 아까 처음에 딱 처음에 딱 얘기했다. 살지 말으라고 그냥 왔다 갔다 하라고. 세 번째는 더 쉽다. 네 번째는 더 쉽고. 그지? 근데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이 남자.
예, 예.
어, 지금, 지금 원래 하려고 재혼을.
지금 만난 지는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만났거든요.
이천십구 년도.
예. 그 재혼은 뭐 그냥 계속 만나고 있는데.
음, 살지 마.
지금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살려고 생각하지 말으라고.
아, 왜요?
왜요? 자, 지금부터 봐야 되지 뭐 왜요인지, 그지?
근데 이 남자가 지금 이혼 소송 중이거든요.
어. 어, 어, 어.
예, 그것도 나옵니까?
어, 당연 이 사람은 배우자 인연하고 이별수가 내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고, 내가 왜 결혼을 하지 말라냐면, 재혼을 하지 말라고 하냐면, 어?
네. 네.
본인도 결혼을 일찍 해가 실패했잖아요.
네, 네.
네.
사주팔자 내가 스물일곱, 서른일곱 다 봤거든.
네.
어, 근데 사십일곱에 지금 요 또 남자하고 재혼하는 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서 이 사람, 이 사람 거를 적으면서 이 사람은 어느 여자가 들어와도
네.
네.
오십둘, 육십둘의 배우자하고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요. 이 사람이.
네.
이 남자가 십 년 운에.
네.
근데 이 사람이 육십둘, 육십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늦게 가면 좋은데 지금 이혼소송 원래, 원래도, 원래 하반기 쪽으로 조금 될라나?
네.
원래도 조금 이 사람이 있잖아.
네.
작년에 하반기 쪽으로, 어? 문서적인 이 사람이 작년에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예, 지금 돈이 계속, 계속 박살나고 있어요.
얘기하잖아.
네.
네.
모든 게 어, 작년에 이 사람 있잖아요.
네.
이 사람은 고집도 말도 못하다. 본인 아시나?
네네, 압니다. 이 사람도 약간 신기도 있어요.
본인은 뭐 없나 그러면.
저
저는 없는데요.
<laughs> 이 신기 정도가 아니고 이 사람은 마음이 요동을 치고 있잖아.
네.
항상 마음이 불안해.
지금요?
어, 작년에는 특히 더 힘, 힘들었고, 작년에는 특히 더 힘들었고, 지금도 있잖아.
네.
지금도 돈이, 돈 때문에, 사람 때문에도 계속 상반기까지 안 돼요, 일이.
네. 네.
아, 일이 안 된다고요?
네네. 하반기 유월 지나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쪼끔 나아진다. 어?
아, 예, 예.
그때 소송이든지 뭐든지 해결될 될 일이 있지 상반기는 되는 것 같아도 그걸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이 사람이 지금 많이 하셔야 돼.
아, 지금 벌써 지금 일 년째 소송 걸고 있는데.
얘기하잖아 그래.
지금 코로
작년 올해 상반기까지 올 상반기까지 힘들다고 얘기했잖아.
아휴.
한숨 쉬지 마고.
네.
<laughs>
작년에 경자년 올해 신축년 상반기까지 하반기가 지나야 무슨 합의점이 있을 거야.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
네.
어 있을 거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하시는 일은 뭐 하세요?
아, 분식점이에요.
분식점이에요.
네.
거기 왜 그래 목소리가 또 착 가라앉았어. 뭐 상관 있나 뭐 어떤 뭐 그제?
네.
예.
어 이제 본인 같은 경우에도 어 운 운세라는 게 있잖아.
네.
그죠?
네.
작년 재작년부터 시작해 가지고 뭔가 시작이 되고 뭔가 하고 싶은 일이 본인이 많았었어. 그 <unintelligible> 몇 년 됐어요 하신 지가?
이거 원래 육 년째예요.
아 오래 하셨네. 그제?
네.
어 근데 왜 이럴까 저럴까 하는 고민이 작년에 있었을까요? 작년 하반기 쪽으로 있었었거든요. 어?
아, 일이 하기가 싫고 몸도 너무 안 좋아지고 막 그래요.
어 어. 그렇게는 뭔가 다른 다른 걸 해 볼까 지금 생각하는 운인데 그 육 년 됐다 하니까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진짜 많거든요.
어.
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하는 거야.
예.
어 그만두고 때려치워 버릴까? 이 남자하고 결혼해가 쪼끔 편안하게 한번 살아볼까. 몸이 안 좋으니까 그치?
네.
근데 뭐 이게 뭐 산다고 뭐 사라지 지겠나. 그냥 만나면 어떻고. <laughs>
아, 궁합이 안 좋아요?
아 자 왜냐하면 본인은 본인은 마음 자체가 속내도 깊고 어 본인은 있잖아 어 금전에 대한 욕심도 사실은 많잖아. 그죠?
네네.
어 젊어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돈 벌어야 되겠다.' 생각은 본인은 항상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야 쉽게 말하면.
네.
어어.
네.
근데 이게 나이 먹고까지도 본인은 가만히 못 있어요. 원래 몸이 아파도 장사는 하셔야 되고 어
예.
예, 예.
예.
장사는 그만둘 수가 없어 그만둔다 해도. 근데 원래 같은 경우 있잖아 어 신축년 운세로 보자면 원래 문서 변동 하반기 쪽으로
네네. 예.
이 가게를 그만두 그만두셔?
이 사람 일이 풀리면 때려치우려 하죠.
그러니까 지금 하반기 쪽으로 쪽으로 문서 변동된지 자꾸 들어오시거든요.
예, 예.
올 하반기입니다. 상반기는 안 되셔.
아, 하반기요?
어어어. 하반기 쪽으로 문서 변동이든지 시작이 되면서 본인은 있잖아 내년에 임인년에 다른 일을 시작한다든지 그때부터 운세가 쪼끔 풀려.
네.
어 근데 궁합적으로 보자면 본인이 이 사람을 의지해요, 의지.
예.
무슨 말인 줄 알지?
네네.
어 자꾸 믿음이 가고 살고 싶은 생각이 들어와.
네.
어 들어오고 이 사람이 본인을 보면 되게 많이 챙겨주고 싶고 에 이렇게 의지 이렇게 본인이 이뻐 죽는 거야 쉽게 말하면.
남자가.
남자가 본인을 더 좋아 그래.
예, 맞아요.
왜 모르겠노 그걸. <laughs> 좋겠다 사랑받아 가지고.
<laughs>
어 그래서 이 남자가 본인을 있잖아. 되게 이뻐해. 궁합적으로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어?
네.
본인이 의지하고 이 사람의 사랑이 그지 본인이 너무 좋잖아. 그지?
네.
네.
어어. 근데 이 사람의 운세가 어 칠십둘, 팔십둘 어 무난하게 칠십둘, 팔십둘 까지는 가겠다.
네.
응? 요 여자하고 이별수가 내가 오십두 살 때부터 들어와 있었다 했잖아. 그지?
그 여자하고요?
어 하고
예.
네.
예.
있었거든.
아, 이 남자는 재혼, 재혼이 지금 제하고 하면 세 번째.
예요.
세 번째.
예, 예.
얘기하잖아. 여자하고 인연이 없다고 약하다고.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보고 왜 자꾸 이 남자하고 살락하노? 어?
아,
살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해. 여 들어가면은 또 이혼하고 또 응? 그러니까는 살지 마라 소리를 아까 처음에 딱 처음에 딱 얘기했다. 살지 말으라고 그냥 왔다 갔다 하라고. 세 번째는 더 쉽다. 네 번째는 더 쉽고. 그지?
근데 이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겪어본 결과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겪어봐 가지고 그러면 첫 번째 갔다 두 번째 갔다가 지금 세 번째 갈락하나? 말이 되나 그게? 몇 년 동안 겪어 가지고는 만난 지 몇 년 됐는데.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 됐으니까 지금은 좋을 때잖아.
뭐 알 거 다 알고 뭐 좋을 때는 알죠. 그 좋을 땐 지나갔지.
벌써 지나갔어?
사랑의 유효 기간은 삼 개월인데 뭐.
아니 진짜로 그렇게 얘기하잖아. 첫 번째가 이혼하기가 어렵지. 그지? 두 번째는 쉽고 세 번째 더 쉬워. 음. 그래서 삼 개월이 아니고 내가 유튜브 보면 팔 개월까지도 간다던데 인제 또 삼 개월로 줄 줄어들었구나.
네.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
야 그건 젊은이 애들 이십 대 애들이 하는 소린데 야 나이가 사십오 개축생이 왜 그렇게 얘기를 <laughs> 할 수 없지 뭐.
네. <laughs> 아.
그래서 살아도 궁합적으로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 배우자 인연이 자꾸 굴곡이 너무 있다 보니까
네. 본인도 알아요. 다 배우자 복이 없는 걸.
아시 아시겠지 그지?
네.
자꾸 바꿔야 되는 거니까. 이게 세 번 바꿨나 네 번도 갈 수 있는데. 그래서 가지 마라 소리를 하는 거고
네.
네.
그냥 본인이 너무 힘든 사 상황이니까 그지? 뭐 어 의지하고 싶고 궁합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음.
음.
합의대가 들어와 있어. 겉궁합 속궁합이 맞아. 본인은 사랑받고 살 수는 있어요.
네.
속궁합도 이거 지금 맞다고 나오거든요.
예, 예.
나쁘지 않잖아. 좋잖아. 그런 것 때문에 뭐 다 사는 거고 그런데 그지?
네, 네.
그건 괜찮아.
네.
괜찮은데 이 사람이 배우자 인연의 굴곡이 너무 많다 보니까 본인의 세 번째 네 번째도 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고
네. 그럼 뭐 모든 금전적으로 만약에 제가 땡겨놓을 수, 땡겨놓으면 상관은 없잖아요. 만약에.
본인 이름으로 다 해. 어어.
아, 아.
아 그래, 그래. 그러면 된다.
사람이 요새 뭐 깨 있게 살아야 되지, 그지?
그 저는, 저는 지금 장사를 못 접는 것도 이 사람이 지금 일이 너무 안 풀리고 재산 문제도 걸려, 걸려 있고 그년하고.
음. 어, 다 골치 아프다 그래 지금.
예, 그러니까 지금 그게 다 풀리고 앞으로 일이 풀려서 이 사람이 재산 쪽으로 내한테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는 그게 내가 내, 내 눈에 보이면 저는 결정할 거거든요.
음. 그래 지금은 얘기하잖아.
예예.
지금은 왔다 갔다 하고 응?
네.
어 자체가 본인한테 뭔가가 됐었을 때 하는 거예요.
네.
네.
이 사람은 본인 본인한테 본 이뻐서 이 말 맞다나 뭐라도 하나 정리되면은 안 줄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예, 그건 맞아요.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이 사람 오늘 올해까지도 골치 아파.
네. 네.
원래 작년 원래 관재 시비 구슬 계속 들어와 있거든요. 어?
예, 예.
어어. 겨울 그래도 유월 지나서는 조금 낫다 그래. 음.
그러면 후년은, 후년은 조금 낫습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
예.
어, 올 하반기부터 괜찮고 내년 임인년, 임인년은 모든 게 수월하게 조금 많이 편안하게 가세요.
네.
올해 찍고 내년부터는 운이 좀 풀린다고.
아.
아셨지?
아.
아, 예.
본인도 그래. 본인도 내년 임인년에 어?
예.
올해보다는 그래도 내년이 나아.
그럼 원래 장사는 뭐, 뭐, 매년 똑같아요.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장사가 잘 된다고 얘기 안 해. 작년 올해 별로예요. 지금 재미를 못 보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원래 끝까지 재미 못 보고 그러니까 자꾸 문서 변동이 들어오고 내가 얘기했잖아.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만둘까 말까 자꾸 다른 거 생각하고 있는데 새로운 거. 응?
음.
이럴까 저럴까 하는 고민이 많, 많았다 얘기했잖아.
근데 몸이 조금 축축 처지는 건 이거 삼, 삼재 때문인가요?
삼재 어차피 치고 치고 나가는 삼재라고도 얘기하지만 어?
네.
본인 자체가 지금 작년 작년은 작년은 건강이 되게 안 좋으라 했었어요.
예, 예.
어, 올해는 작년보다 낫다.
네.
아셨지?
아.
아, 그래요.
어, 뭐 삼재라서 뭐 결코 딱 운세 따라가는 거야.
아,
아셨죠? 그리고 하반기 쪽으로는 하반기 쪽으로는 건강 관리,
네.
네.
어, 본인이 운전하시면 사고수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네.
하반기 쪽으로.
아,
그래요.
그리고 내년에 임인년, 임인년은 본인이 뭔가 다른 거를 한다든지 계획하는 일이 내년 되면 또 생겨.
예. 네.
아, 그래요.
하반기 쪽으로 문서 변동이든지 자꾸 문서가 움직이는 걸로 나오는 거니까 하반기 쪽으로 한번 보세요.
네.
아.
아셨지?
<laughs>
<laughs>
예.
어?
예. 예, 알겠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만원으로 당신의 운명을 말한다.